되면 이 자식아, 예비가 너만 적에 겁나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디 헤쳐먹을 게 없어서 거지를 헤쳐먹고 다니냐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너가 아버지 욕하지 말아라. 새벽에 술 겁나게 처먹고 돌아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한번 주라고 주라고 그러는데 우리 아버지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러더니 올라오더니 2시간 반을 지랄하더리야. 그래갖고 옛날에 이거 돗자리잖아, 돗자리. 돗자리에 무릎이 다 까져갖고 닷새를 들에 물건을 보러 못 갔대야. 씨. 그래서 이제 우리 어머니가 그럴 때 장가하라서 못 가겠네 이 팔자네 팔자사 팔자. 그러고 우리 어머니가 행상이 나가니까 우리 아버지 그러고 그래. 박수 치려면 잘 쳐봐. 박자 하나도 안 맞고 지나들이. 내가 노래 한 자리 할게. 백세 알죠? 백세. 무병장수 백세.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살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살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잘나서 갈 텐데 재촉 말라 전해라. 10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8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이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텐데 지랄하지 말라라. 우리 씨 끝나고 날아간다. 아이고.
열받았는데 이게 날아가고 너무 세게 쳤나 봐. 응? 응. 아직도 엄마가 보관하고 있어. 예. 입이 마르네. 아, 엄마들, 아버지들 재밌어? 대답 소리가 시원찮고. 재밌어? 점심들 안 잤었나? 그나저나 남자 팔자 개팔자요, 여자 팔자 뒤웅박 팔자라고 시원한 그 빤스를 잘 벗어야 된디. 내가 빤스를 잘 벗어갖고 우리 가게에 옆에 있는 참 만나갖고 살다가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요새 남자들 어디 가서 애인 하나쯤 없으면은 직업 장애인 소리 들어. 그래서 바람 한번 피다가 전국적으로 들켜갖고 이 모양 이 꼴로 거지가 되어서 대한민국 조선 팔도를 떠돌고 다니며 우리 옆에 내 찾으러 댕겨요. 그래 소문을 듣자 하니 우리 옆에 내가 이제 중동 면사무소 앞에서 뭐 장사를 한다라 어쩐다라 소문을 듣고 왔는데 우리 옆에 내가 오늘 행사하는 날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네. 예. 어? 그래서 여보, 내 얼굴 알아보겠는가? 어? 목소리라도 좀 듣고 찾아주던가. 여보, 내가 당신이 보고 잡아서 팔도 유람을 하면서 당신 보고 잡아 눈구역이 다 짓물러 갖고 오늘 당신 보러 여기 왔는데 내 목소리 듣고 얼른 찾아줘. 여보, 당신에게 바치는 노래 잘 들어봐. 잃어버린 18년 음악 줘라. 음악 줘.
가다 보니까 저 뒤에 동네 그래도 아주 그냥 손바닥에 종기 나냐. 내일 죽으려고 날 받아놨어. 응? 어디 박수 좀 치면 어디가 듣나냐? 그래도 박수도 안 치고 지랄이야. 아따, 그나저나 마이크 소리가 이렇게 약하냐. 아씨. 예. 그나저나 우리 옆에 내가 여기 안 나가면 한번 쳐다봐야겠다. 어? 아싸, 아싸, 씨, 시끄러, 씨. 아따, 우리 옆에 내가 어디야? 에? 여기에? 아이고, 어메, 시원한 거 우리 옆에 내가 어디 갔대야? 아이고, 아, 에? 예. 어디 있어? 어. 아줌마가 잠깐 나와봐. 빨리 와! 어이씨, 옆에 내가 저 도망가고 지랄이야. 씨. 어이씨. 아줌마가. 아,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 아, 괜찮아. 잠깐만 나올게. 어? 잠깐만 나와봐. 에이. 참, 환장하겠네, 씨. 잠깐만. 5분만 내 마누라 해. 알았어. 아, 씨. 마이크 소리 또 아까 약해. 아, 우리 옆에 18년 만에 여기서 찾는데. 아이고, 우리 옆에 이쁘지? 인사 한번 해줘. 한번 해.
하라고.
안녕.
안녕하세요.
아따, 그래도 우리 옆에 내가 얼굴이 자전거 탔네. 아따, 겁나 이뻐. 내가 당신 찾아 18년 동안 아따 팔도강산을 유람을 했는데, 당신, 알았어, 오빠, 시원한 거 잡음 넣지 마, 씨. 그래, 18년 만에 우리 옆에 내 찾았잖아. 당신 오늘 만났으니까, 우리도 이제 여기다 18년 만에 이제 만났으니까, 여기 중동면 사무소 앞에다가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예, 단장님한테 잘 뵙겠다. 그 18년 만에 만났으니까, 엄에 기분 좋은 거. 오늘 씨, 2시간 반은 뒤졌다, 씨. 예, 기분 좋다. 어쨌간에. 3시간도 더 해줬네요. 3시간도 더 해달래요. 아, 화끈하네. 좋다. 어쨌간에. 아이고, 그래, 당신 만나면 주려고 내가 준비한 게, 흔들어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해해. 뭐 안 붙여줘도 돼, 아, 가시네야. <laughs> 어? 아니, 안 굽혔어. 아무 소리 안 했어요. 그래, 내가 당신 주려고. 예. 오늘, 아줌마 고마워요. 아이고, 회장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내가 돈 달라는 소리도 안 했는데 막 주네. 그래, 예. 알아서 다 끝나고 알아서 내가 할 거니까 너는 신경 쓰지 마. 알아서 이 옆에 내야. 아, 알았다니까, 씨. 응. 알아서 내가 먼저 선수 치고 지자고. 요새 여자들이 씨, 돈 생기면 전부 다 나 꽁치 만들어, 씨. 알았지? 예, 내가 책임지고 내가 다 이렇게 해줄게. 내가 돈 버는 거 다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살림이나 잘해. 이 옆에 내야, 씨. 예. 예? 예. 그나저나 내가 이제 당신 만나서 오늘 이제 우리 여기 면 사무소 앞에다가 조금 상이라도 얻어야지. 날도 더운데 선풍기도 사야 되고 텔레비도 사야 되고 냉장고도 사야 되고 그러니까 여기 냉장고는 없어. 선풍기밖에 없어. 씨. 예. 그래서 당신 주려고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잠깐만 기다려봐. 예. 예. 언니 뭐 거짓말으로는 어쩔 수가 없어. 응. 당신 주려고 만들었어. 예, 이거 독일성 맞춰온 거야. 안 쩌매도 돼요. 이거 치마 입어. 응. 잘 입어봐. 응. 옛날에 빤스 벗기던 실력 다 어디 갔냐? 응. 됐어. 아, 네, 이쁘다. 박수 한번 쳐야 돼. 아, 네, 이쁘다. 이거 신발도 신어. 이거 조선 나이키 1억 5천만 원짜리다. 아따, 기분 좋다. 걱정. 됐지? 아이고. 다, 벌리면 다 들어가요. 잠깐만. 깡통 들어.
걸으라고. 이렇게 들고 있어. 자, 그 다음에 밥 먹는 숟갈이 어디 갔디야? 어메, 숟가락이 안 나오네. 어메, 아, 숟가락 여기 있다. 숟가락 들어. 응. 잘 들어. 요새는 있잖아. 거지도 안 불쌍해 보이면 동냥을 안 줘. 그러니까 불쌍한 방법을 내가 가르쳐 줄게. 일단 다리를 벌려. 쭉! 더 벌려. 앞을 엄마들 쳐다보고, 얼굴 엄마들 쳐다보고, 나도 이쁘다. 박수 한번 쳐줘봐. 예. 우리 중동 면민 여러분, 우리 옆에 내가 18년 만에 만났으니까 우리 엄마 아버지들 기분 좋게 한번 신나게 놀아주고 갈게요. 예. 놀아주고 갈 테니까. 알았어, 조금 기다려봐. 아이고, 돈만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요. 예, 중동면에는 엄청 겁나게 부자들만 사신다고 그러는지, 집구석 살만하시면은, 알았어, 엄마. 집구석 살만하시면 집문서나 땅문서 하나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새살림을 차려야 됩니다. 예, 됐지? 나도 벌릴게. 여기서 이제 들어. 깡통을 이제 들어. 예, 여기서 헐 쉬고 쉬고 들어간다. 그럼 깡통 한번 치는 게 하! 이 치지 말고 가시네요. 이 치고 지랄이야. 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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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깡통 치랬잖아. 그렇지. 이씨. 다시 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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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깡통을 치랬지. 팔뚝을 치랬냐. 이 지지배야. 다시 상시파이다. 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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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아, 나 박수 잘 맞네. 아, 거지의 마음이라고 선생이 없구만. 당신하고 나하고는 천생연분이에. 절시고 절시고 하면 두 번 치는 게 알았지? 절시고 절시고 쉬고 들어간다. 치랬잖아. 어씨. 어메 씨. 아, 말 좀 잘 들어봐. 자, 다시. 절시고 쉬고 들어간다. 아, 두 번 치랬잖아. 한 번만 치냐. 그래, 엄마들이 웃냐? 아니지. 다시 한 번. 절시고 쉬고 들어간다. 아무튼 아순대로 잘했다, 잘했어. 응. 잘했죠? 박수 한번 쳐줘봐. 근데 우리가 있잖아, 내가, 이제, 춤 한번 치고 멋지게 보여주려니까, 내가 이제, 서방이 장타령을 겁나게 잘 불러려니까, 당신은 여기서 신나게 잘 춤만 잘 춰주면 돼. 응? 알았지? 그러고. 아, 또 시부라는 거 그냥 돈만 보면 환장하고 지내. 요새 여자들은 시부라는 거 돈만 보면 뱃속에 안 생기 아도 없는 얘기야. 에이, 또 참, 내가 알아서 해준다 했잖아. 이 가시네야.
자, 선생님, 음악하는 선생님, 장사랑 한번 주시오. 춤춰, 춤. 바람이 치고 치고 들어간다. 박수 쳐, 박수 치라. 박수 쳐. 당신들 저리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한 바퀴 돌아. 너무 말고. 쉬고 쉬고 들어간다.